우리가 지난주에 디도서 계속해서 묵상하는 가운데 이 거짓 교사들, 특별히 이단, 이런 거짓 교사들의 실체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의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진리를 왜곡한다고 말씀드렸죠. 속이고 세속적인 이득만을 취하고 그리고 도덕적으로 깨끗하지 못한 자들이고 또 입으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행동으로는 부인하는 자들이고 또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되고 엄히 꾸짖어서 바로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참 진리를 가르치는 사람들, 지도자들, 교사들, 또 그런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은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분명히 그들과는 다른 건강한 영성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일 첫 번째로는요, 이 건강한 지도자, 건강한 교사는요, 가르침과 선행의 본이 되어서 성도들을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하는 일에 헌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 그리고 참된 교사들은 성도를 가르치는 일에 헌신해야 됩니다. 지도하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영적 지도자에게 주신 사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명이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게 사명이죠.
교회 안에는 가르치는 직임을 맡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역자들, 교사들, 양육자들, 순장들 다 가르치는 직임을 맡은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은 바르게 가르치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이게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도 바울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1절 보십시오. 그대는 건전한 교훈에 맞는 말을 하십시오. 건전한 교훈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건전한 교훈에 맞는 말을 하라. 그러니까 건전한 교훈은 곧 복음적 진리, 성경적 가르침이죠. 성경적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말하고 가르치라는 거죠. 이 가르치는 지도자들은 이 건전한 교훈, 복음의 진리들을 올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분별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건전한 교훈인 성경적 진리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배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냥 우리가 깨닫게 되는 일은 없습니다. 배워야 됩니다. 배워야 가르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또 다른 목회자였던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했었죠. 디모데후서 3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더 악하여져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는 그 진리 안에 머무르십시오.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는 진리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배워서 굳게 믿는. 배워야 된다는 거죠. 자, 그대는 그것을 누구에게서 배웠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에게 구원을 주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그 진리 안에 거하라, 배운 진리 안에 거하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가르치는 직임을 맡은 자들은 그 진리를 배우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가르치는 일에도 적극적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저희 교회 안에 있는 양육 체계가 있습니다. 1대1 제자 양육 있죠. 그래서 배우는 과정, 동반자 과정도 있고 양육자 과정도 있습니다. 배우는 과정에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아름다운교회 모든 성도들이 2019년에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동반자 과정에 다 들어가셔서 말씀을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배우는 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됩니다. 지상명령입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려면 다시 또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배워야 되겠죠. 이게 양육자 과정입니다. 양육자 과정에 들어가셔서 목회자에게 다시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배워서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양육자 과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리고 배우는 일에 적극적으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디도로 하여금 각 계층의 성도들을 잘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에 대해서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 나이 많은 남자들은 절제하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3절에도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사람을 가르쳐서 그런 사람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디모데에게도 그런 권면을 했었죠. 그대가 많은 증인을 통하여 나에게 들은 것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전수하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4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이 디모데를 가르쳤고, 디모데가 믿음직한 사람을 가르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이렇게 가르침이 이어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요, 복음의 대를 잇는 굉장히 귀한 사역이에요. 사실 1대1 제자 양육을 온누리 교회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걸 가져다가 자기 교회에 아주 좋은 프로그램 만든 교회가 광주에 있는 월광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그 월광교회의 1대1 제자 양육을 배우러 견학들을 굉장히 많이 가요. 원조인 온누리교회로 가는 게 아니라 잘 정착시킨 광주 월광교회. 그래서 저도 광주 월광교회를 가서 견학을 한번 했어요. 제가 온누리교회에서 1대1을 가르쳤었는데 월광교회 가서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가, 저도 이제 교회를 개척하면서 그걸 어떻게 교회에 적용하는가 가서 봤더니 그 1대1 양육 그 실이 있어요. 보니까 거기가 이제 1대1 양육에 헌신하시는 분들이 거기서 이제 일도 하시고, 근데 거기 가보니까 큰 지도가 하나 있습니다. 큰 지도가 있는데 그 지도는 뭐냐면 계보도예요. 계보도. 자, 1대1을 배웠던 지도자가 그 다음에 누구를 가르쳤고, 그 사람이 누구를 또 가르치고, 그 사람이 누구를 가르치고, 그 사람이 누구를 가르친 이 계보가 이 가계도처럼 계보가 족보처럼 쫙 있는 거예요. 이렇게.
놀랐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분 보니까 그분이 몇 대를 낳는데 진짜 그분에 의해서 그 훈련받은 그 계보, 그 가문이 형성된 거 아닙니까? 믿음의 가문이. 그 계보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시작된 가문이 맨날 며칠에 축하 파티를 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문은 다 모이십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다 모이자고. 모여가지고 그때 한꺼번에 모여서 이제 조상님이죠. <laughs> 원조 조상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밑에 후손까지 다 모여가지고 같이 파티를 하는 그 이제 광고가 나와 있어요. 그걸 보니까 굉장히 감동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 이렇게 좋은 열매를 맺고 있구나. 도전을 받았습니다. 가르치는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됩니다. 자, 우리 모두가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십시다. 2019년도에는 더욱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렇게 건강한 교사는요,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면서 동시에 뭘 해야 되냐면 그 삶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됩니다. 7절에 보니까 오늘 읽어드리진 않았지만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대는 모든 일에 선한 행실에 모범이 되십시오. 가르치는 일에 순수하고 위엄 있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가르치는 일에 순수하고 위엄 있는 태도를 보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모든 일에 선한 행실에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가르침이 자기의 삶으로 드러나는 교사라야 건강한 교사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삶을 사는 교사의 가르침만이 영적인 능력을 갖고 권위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삶으로 자기의 가르침을 드러내야 그 가르침이 권위를 갖게 되는 것이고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삶으로 그 가르침을 드러내는 교사가 건강한 교사가 되는 것이죠. 진리에 순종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진리의 가르침을 살아 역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리의 삶이야말로 진리를 살아 역사하게 만드는 힘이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권면은 배우고 가르치고 살아내라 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야 건강한 성도가 되고 건강한 교회가 되고 사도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장년 남자들을 향한 교훈입니다. 사실은 제가 장년 여성들을 위한 3절의 말씀까지도 쭉 오늘 이어가려고 했는데 분량이 너무 많아서 그건 다음 주로 제가 넘기고요. 아니 목사님 왜 여성들에 대한 권면은 안 하십니까? 이렇게 오해하시지 말고 오늘 장년 남성들에 대한 교훈까지만 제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적 교회를 위해서는요, 장년 남성들이 건강해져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이 많은 남자들은 절제 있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예. 이 사도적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장년 남자 성도들이 건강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세상이 건강하려면요, 장년층이 건강해야 돼요. 장년층. 그래야 세상이 건강해집니다. 왜냐하면 장년들은 다음 세대가 따라가야 할 자취이기 때문에 다음 세대들은 장년들을 보고 배우거든요. 그래서 다음 세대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건강한 가치, 건강한 삶의 모습들이 장년들에게 필요한 겁니다. 사실 교회 안에는 이 장년들이 좋은 리더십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중요한 일들을 맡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최근 우리 사회에 질서와 권위가 무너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로 이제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요, 더 이상 그가 차지하고 있는 지위나 그의 연령이 권위를 보장해주는 사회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어른이 어른다워야 어른의 권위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사회가 변했어요. 이 장년 어른들은 빨리 적응해야 됩니다. 이 사회에 빨리 적응해야 돼요. 옛날은 어른이기 때문에 존경받는 시대였다면 지금은 아니에요. 어른이 어른다워야 그 권위를 인정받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말하는 이 시대의 수많은 아픔들이 단순히 교육의 문제일까요? 교육의 문제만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교육보다 더 깊은 뿌리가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것은 어른이 어른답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들이. 그 어른들의 무너진 가치와 어른들의 그 일탈하는 행위를 보면서 젊은이들이 절망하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절망하면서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 어른들이 행하는 모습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의 행위를 합리화하는 수단으로 삼는 거예요. 어른들도 다 그러는데 뭐 우리만 그래? 그럼 미투 운동, 갑질.
그 아이들의 일탈 행위들은요, 누굴 보고 배웠겠어요? 어른들을 보고 배운 거예요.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그런 운동, 지금 요즘 그 뭐 미투라든가 갑질이라 이런 걸 보면 기성세대로서, 저도 이제 기성세대잖아요. 기성세대로서 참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기성세대의 자화상입니다, 이게. 제가 서울에 올라가면 지하철을 타요. 지하철을 항상 이동을 하는데 지하철을 타보면요, 정말 심심치 않게 어른들의 추한 행동을 목격합니다. 추하고 방자한 행동을 하는 게 어린 세대들이 아니에요, 보면. 가끔 뭐 어린 세대들, 젊은 세대들이 혈기에 뭐 이렇게 하는 것들 누가 찍어서 올리기도 하는데, 제가 적어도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동안에 젊은 세대가 추한 행동을 하는 걸 한 번 본다면 어른은 10번 봐요. 진짜 눈살이 찌푸러지고요. 진짜 목사가 아니면 가서 한 대 때리고 싶어요. 얼마나 추한 행동들을 하는지. 그러면서 가슴을 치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기성세대들이 이렇게 나이 들었을까? 한때는 진짜 조국 근대화에 이바지하고 정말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했던 우리 어른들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어쩌고저쩌고 하시지 마십시오. 애들이 뭐 문제라고 너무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저는 애들도 문제지만 애들보다 기성세대가 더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노령화되는 시대, 고령화되는 시대에 점점 많아지잖아요. 어른다움을 회복하는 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어디서부터? 교회로부터 일어나야 돼요. 바울은 디도에게 교회에 있는 남성들이 건강한 어른이 되게 만들라, 그런 사람이 되게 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나이 많은 남자들을 절제 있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이들이 건강해야 교회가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든 교인이든 나이가 들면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성경은 장년 남자들에 대해서 인격적 원숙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절제 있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 사랑, 인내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 이게 인격적 원숙함이잖아요. 인격적 원숙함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첫째는 절제입니다. 성경은 절제 얘기할 때 이건 술 취함과 관계된 것들이 우리 여성 부분에도 나오잖아요. 술 취하지 않고 욕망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이죠. 나이 든 사람이 욕망을 따라 사는 것만큼 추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나이 듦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이 듦은 욕망을 버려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던 걸 버려야 돼요. 젊을 때는 혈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욕망을 따라 살 수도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걸 버려요. 나이가 들었는데도 욕망을 따라 살고 욕망을 추구하고 산다? 그 나이 든 거 아닙니다. 그만큼 추한 거예요. 이 오편선이라는 50대 진로 교육 전문가가 있는데 그가 책을 냈어요. 그리고 그 책의 제목이 어느 대중가수의 노래가사가 됐습니다. 유명해진 그 문구가 떠오릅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것이다. 익어가야 됩니다. 늙어가면 안 됩니다. 익어가야 됩니다. 그냥 존재하지 말고 잘 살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그냥 살아있지만 말고 잘 살아야 된다. 늙어가지만 말고 제대로 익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의 남자 장년들은요, 욕망에 사로잡히지 말고 건강한 가치로, 건강한 판단력으로 성도들의 삶을 이끌어야 되고 성도들이 따라가고 싶은 삶의 모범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절제뿐만이 아니라 또한 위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위엄이죠. 개역 성경에는 경건함이라고 나옵니다. 그 위엄이라는 건 경건함입니다. 이 경건함이 뭡니까? 전통적인 교회의 장로님들처럼 웃지 않는 근엄함. 전통적인 교회 장로님들은 잘 웃지 않아요. 함부로 웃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장로님들 보면 다 무서워해요. 무서워해요. 그런 근엄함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존경심을 불러일으키는 말씀에 순종하는 경건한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위엄이에요. 우리 그 얘기하죠. 포스가 흘러나온다. 장로님들에게서 포스가 나와. 뭐 장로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그 장로님들이 말씀에 순종하는 그 영성, 그 경건함으로 인해서 영적인 포스가 흘러나오는, 저절로 존경심이 가는 거죠. 저절로 존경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게 위엄입니다. 이게 위엄이. 그러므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말씀에 순종하는 경건에서 나오는 위엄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젊은이들이 그 영향력에 순복하지. 사랑하는 저희 교회 모든 장년 남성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위엄을 계속해서 갖추어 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신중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역성경에는 근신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근신이라는 말은 원래가 어떤 말이냐면 굉장히 균형 잡히고 사려 깊은 진지함을 말합니다. 균형 잡히고 사려 깊은 진지함이. 지, 정, 의, 전인격이라고 얘기하는데 지성과 감성과 의지에 있어서 균형 잡히고 말과 행동이 균형 잡히고 말씀과 기도가 균형 잡히고 영과 육이 균형 잡힌 그런 모습. 그래서 자기 생각이나 자기 가치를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강요하거나 절대화하거나 그렇게 하려는 행동을 하지 않고 성경에 근거한 균형 잡힌 처신을 하는 것, 이게 바로 신중함이죠. 신중해야 돼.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권하는 태도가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온전함입니다. 더 깊은 믿음, 더 넓은 사랑, 더 강한 인내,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이죠. 그럼 참 믿음이 없으면요, 나이가 들면 더 이기적이 돼가요. 조심해야 돼요. 참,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이 나이가 들수록 이타적이 돼야 되는데 점점 더 어떻게 되면 점점 더 이기적이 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보면 주위에 나약해지고 열정은 점점 잃어가면서 분노는 점점 뜨겁게 타올라요. 그냥 인내하지 않고 화를 잘 내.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이 이렇다 하더라도 믿음의 성도들은 달라야 돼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믿음, 사랑, 인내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온전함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어떤 모임에서 강의를 하면서 잠언 강의를 했어서 잠언을 이야기하면서 부모의 훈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누었습니다. 근데 이제 부모의 훈계에 우리가 이제 순종하라는 얘기를 많이 잠언에서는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부모의 훈계가 어떤 내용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정말 성경에 근거한 올바른 훈계인가, 자기 생각의 강요인가? 왜 우리 믿는 부모들은 훈계할 때도 말끝마다 하는 게 뭐예요? 말씀에, 성경에, 하나님이 애들한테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내리 누르는 거예요. 말씀에, 성경에. 근데 여러분, 그 성경 잘 해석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올바르게 해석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은 자기가 그렇게 강요하는 삶을 못 살아. 근데 애들은 그거 가지고 계속 강요를 해요. 그러니 이게 권위가 안 서는 거지. 그 이야기를, 성경의 이야기를 들먹이기 전에 부모가 벌써 그것을, 그 가치를 삶으로 보여주고 있으면 애들이 압니다, 벌써. 그게 올바른 가치라는 걸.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할 때 맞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모습을 보니까, 어머니의 모습을 보니까 그게 진리인 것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자녀들에게도 제가 권면을 했어요. 야, 부모의 훈계가 100% 다 자기에게 다 올바로 다 적용되겠냐? 어떻게 부모도 못 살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너희들은 잘 사냐? 야, 도둑이 도둑질 하라고 가르치지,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겠냐? 그 아버지가 내 삶은 잘못 살았다, 넌 그렇게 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게 잘못된 거냐? 그거는 옳은 말 아니냐? 옳은 말 아니에요.
하여튼 제가 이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기성세대의 가르침이 어떻게든지 효과적으로 이게 적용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무던히 애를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 젊은 세대들 안에 기성세대의 가르침이 너무 이게 먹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책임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 특별히 교회 안에 믿는 남성들, 중년 남성들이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한 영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사도적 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영향력 있는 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한국 교회가 무너진, 세상에 대해서 무너진, 우리 자신들은 건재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착각입니다. 다음 세대가 없는데 뭐가 건재해요? 세상이 조롱을 하는데 뭐가 건재해요? 우리 자신들끼리의 리그에서는 신날 수 있어요. 그러나 세상에 대해서는 진짜 무너졌어요. 그 무너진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게 한국 교회에 있는 중년 이상의 남성들입니다. 건강하지 않았어요. 교회 안에 건강한 영성을 갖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기도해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다음 세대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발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제라도, 만시지탄이지만 이제라도 그렇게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의 사도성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한 영성들 가지고, 특별히 우리 장년 남성들 건강한 영성을 가지고 우리의 다음 세대에 거룩한 영향력, 세상 가운데 거룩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